안녕하세요. 한국통합영양연구원장 조금호입니다. 오늘은 갱년기 증상에 먹지 말아야 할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갱년기란 여성의 난소 기능의 쇠퇴로 인해서 생식 능력을 상실하는 시기로 49세를 전후하여 폐경이 되고 폐경기 전후에 5년 정도가 갱년기에 해당됩니다. 갱년기 증상으로는 전신 증상으로 불면증, 또 전신 열감, 머리 증상으로는 아주 두통이 심하고 어지럽고요. 가슴 증상으로는 가슴이 답답하고 두근거림, 또 비뇨생식기 증상으로는 성교시의 통증이나 질 건조감이 있고요. 정신적 증상으로는 단기 기억장애나 불안과 신경과민, 또 피부 증상으로는 피부가 건조해지고 위축이 일어나죠. 그리고 관절 증상으로는 관절통이나 골다공증이 일어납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생리가 불규칙하고 안면 홍조로 인해서 아주 열감이 힘들죠. 불안감이나 우울, 기억력 장애, 수면장애 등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갱년기 증상을 막을 수 있을까요? 체내의 수분과 진액을 잘 유지하면 갱년기 증상 없이 잘 지낼 수 있게 됩니다. 여자는 7살 단위로, 남자는 8살 단위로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여자는 77은 49세 전후가 되면 폐경이 진행됩니다. 이럴 때 몸에 혈을 만들고 진액을 만들어내는 신체의 촉촉함을 유지하는 수익구조가 유지되는 사람은 갱년기를 겪지 않고 노후를 편안하게 지내게 되지만, 신체 촉촉함을 유지하는 수익구조가 없는 사람은 가을에 활엽수가 낙엽이 되어서 떨어지듯이 추운 겨울에 혹독함을 맞아서 갱년기를 심하게 앓게 되는 거지요. 우리 인체도 혈과 수분, 진액 측면에서 49세 전후로 수입이 줄어들게 되므로 이럴 때 지출을 줄이고 다양한 수익 구조를 만들면 갱년기 증상 없이 노후를 맞게 됩니다. 오늘은 갱년기 증상을 악화시키는 요인 중에 먹지 말아야 할 것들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것들만 안 드셔도 갱년기에 고통 없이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총 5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쓴 커피를 자주 마시면 안 됩니다. 쓴 커피는 몸의 진액을 말려버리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매운 음식, 건조한 튀김이나 과자 등의 식품, 또 도수 높은 술이나 카레, 마늘, 생강, 닭튀김, 피자, 이러한 식품 자체 열이 많은 식품은 체내 수분 증발을 촉진시켜서 몸의 수분과 진액을 말리기 때문에 적게 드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탄산음료 등 카페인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음료를 드시는 것을 자제하셔야 하는데요. 이것들은 교감신경의 흥분을 일으켜서 갱년기 증상을 더 심하게 합니다.
네 번째로는 초콜릿, 케이크, 아이스크림 등 달고 찬 음식을 먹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체내의 열이 체외로 배출이 안 되게 만들고 기가 통하는 통로인 주리를 막아버리기 때문에 너무 단 음식, 찬 음식은 갱년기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다섯 번째로 매실이나 식초 등 신맛이 나는 음식을 많이 섭취하면 체내의 열이 바깥으로 배출되지 못하게 해서 열증으로 시달릴 수가 있어서 갱년기 증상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5가지만 기억하시고 드시는 것을 자제하셔도 상록수, 소나무처럼 젊음을 유지하며 갱년기 없이 잘 지내실 수 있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갱년기 증상을 회복시키는 음식과 생활 패턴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하셔서 건강정보 바로 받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